할렐루야. 새벽 계신 여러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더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신명기는요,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출애굽한 이 세대에게 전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설교집이라고도 말합니다. 그는 출애굽 이 세대들이 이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인식해야 되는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기억하기를 원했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우리들이 누군지, 너희들이 누군지 알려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 무엇인지, 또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알려줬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지역에 있는 것입니다. 이 지역, 모압 평지 지역에서 모세의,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것이죠. 그들은 어제 말씀을 통해서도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지내고 왔던 그 백성들의 모습은 초라하기 그지없어요. 하지만 그들이 들어가야 될 가나안 땅은 성이 있고 군사가 있고 강대한 나라처럼 보였어요. 비교하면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차이가 났었죠. 하지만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전해진 말씀은 외모를 보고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기억하라. 과거에 이집트 땅에서 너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 또 너희들을 앞으로도 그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것이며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이며 또 너희 중에 있을 것이다 라고 알려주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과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삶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말씀이에요. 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백성이 승리하고 번성할 수 있고 번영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라고 알려주시는 겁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할 때라고 분명히 알려줍니다. 한 가지 명령이 아니라 모든 명령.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가 지킬 때, 지켜 행할 때 너희는 번성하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승리, 승리하고 또 승리의 삶을 사는 것은 자기의 힘이나 자기의 지력이 아니고 자기의 노력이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알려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승리의 삶을 살기 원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야 돼요. 우리의 승리는 나로부터 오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승리는 주님께로부터 옴을 기억하고 그 명령에, 그 모든 명령에 순종하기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느님의 인도를 받는 거예요. 하, 하느님의 이끄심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 신약을 사는 우리들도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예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 말씀에 보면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오 절에도 이렇게 써 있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굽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진실로 믿고 그분의 명령을 따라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은 반드시 세상을 이깁니다. 이것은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을 통해서 자기의 마음, 자기의 생각이 아니라 자기의 힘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순종하며 살아가는 길을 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는요, 과거를 기억해야 돼요. 오늘 말씀에서도요, 과거를 기억하라고 알려줍니다. 순종하기 위해서 뭐하라? 과거를 기억하라. 이 절 말씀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아멘. 예, 이 절 말씀에서 알려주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사십 년 동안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은, 사람들은요, 출애굽 이 세대들입니다. 광야에서 태어나기도 하고 광야의 경험이 조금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셨구나. 또 자기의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허락하셨구나. 근데 분명하게 알게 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광야의 길을 허락하신 것은 낮추신다는 거예요. 겸손케 하기 위함이에요. 그리고 테스트하는 거예요. 너희들의 마음이 어떤지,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고 그렇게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 내용을 너무 잘 알아요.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을 방황합니다. 삼십팔 년, 정확하게 말하면 이 지역에서 삼십팔 년을, 삼십팔 년을 방황하는 거예요.
왜 방황합니까? 믿음이 없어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삼십팔 년 동안 훈련시키는 거예요. 너희들이 가나안의 땅에 가면 똑같은 일이 벌어질 것인데 순종하며 승리한다. 그러니 광야에서 삼십팔 년 동안 훈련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광야에서 그들을 훈련하시면서 또 놀라운 것을 깨닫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시는데 그것은 오늘 말씀 삼 절에 써 있습니다. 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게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광야에 삼십팔 년 있는 그들에게 만나를 먹이신 이유가 나옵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하나님으로부터 훈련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공급하는 은혜도 받았어요. 그것이 하늘의 만나였습니다. 조상들도 경험하지 못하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경험하지 못한 하늘의 만나, 하늘의 음식을 경험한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뭐라고 써 있습니까? 사람이 밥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줄을 알게 하신 것이죠. 이것은 놀라운 영적 비밀이 있어요. 사람은 밥으로만 사는 게 아니에요. 세상에서는 사람은 밥으로만 산다고 말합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삶은요, 이 땅의 육신의 삶만 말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성경에서는요, 육신의 삶 외의 삶도 알려줍니다. 세상에서 말하지 않는 진정한 삶을 알려주는 것이죠. 이 영적 비밀은 예수님을 통해서 밝히 드러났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도 지금 우리 삶의 현장에서 광야 길을 갑니까? 안 갑니까? 갑니다. 어려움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십니까? 허락하지 않습니까? 허락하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읽었던 이 절 삼 절 말씀대로 우리를 겸손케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확인하시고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려고 인생의 광야와 어려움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을 지키시고 또 우리들이 이 땅에서 떡과 물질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존재임을 알게 하기 위해서, 믿음으로 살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도 어려운 상황을 허락하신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예수님께서도요, 이 말씀을 하셨어요. 똑같은 말씀 하셨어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인용하셨고 하셨는데 누구한테 이 말씀을 하셨는지 기억하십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 이 말씀을요, 사단 마귀에게 하셨어요. 그리고 이 말씀이 기록돼서 우리들에게 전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아, 금식하시고 주리실 때 아주 배가 고파셨어요. 그때 시험하는 자 사단 마귀가 예수님에게 왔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시험했습니까? 말씀 한번 보죠. 이 절, 마태복음 사 장 이 절, 삼 절, 사 절입니다. 사십 일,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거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께서 이 신명기 팔 장 말씀을 인용하셔서 사단 마귀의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사단은 배고프면 돌 가지고 떡덩이가 되게 해서 이것을 밥으로 삶아서 살아라, 배고픔을 면하라 이렇게 유혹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신명기 팔 장 말씀을 가지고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다, 하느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 이렇게 사단의 유혹을 물리치셨죠. 여러분, 마귀는요 지금도 사람이 떡으로만 산다고 말해요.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것이다. 그래서 이 세상에 잘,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 이것이 최고다. 이것이 전부다. 너는 그것을 위해서 살아라. 그렇게 살아라. 그래서 남의 것도 빼앗고 또 남의 것도 누리면서 그렇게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 이것이 최고의 인생이다라고 알려줍니다. 정말 돌덩이도 떡덩이가 돼서 되게 해서 만들어서 먹고 살아라. 하지만 성경 말씀은 그렇지 않죠. 예수님도 그렇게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성경 말씀에서는요, 이 땅의 육체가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땅의 육체의 생명이 전부가 아닌 거라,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알려준 말씀이 무엇입니까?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영원한 생명, 이것은요, 육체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영생은 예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온 떡이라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에 자세하게 알려주세요. 사람들은 이 땅에 먹고 사는 것, 이 땅의 떡만 바라지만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왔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살과 자기의 피를 우리에게 하늘 양식으로 주셨어요. 그래서 그 양식을 통하여 우리가 얻은 게 무엇입니까? 영원한 생명이에요. 썩지 않는 생명, 영원한 생명. 그것을 영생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우리는 이 육체의 생명을 가지고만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시고 우리가 성찬을 할 때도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들어오는 것을 경험하잖아요. 그 생명을 가지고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는 부름을 받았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나를 하나님께서 부르신 이유는 그렇게 살라고 부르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비결이 무엇인지 배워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비결, 모든 명령에 순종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기억하는 거예요. 나에게 주신 일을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 자기 자신을 주셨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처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이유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알려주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과거와 광야의 삶을 지켰다는 것을 기억할 때 우리는 힘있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사십 년 동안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어요. 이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믿고 나서 어려움이 있었지만 이 땅에서 지금 현재 생명이 붙어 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좋은 것을 주셨잖아요. 이것을 기억합시다. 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우리를 아들처럼 양자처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징계도 주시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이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 절 말씀만 마지막으로 읽고 마칩니다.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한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기억합시다. 그리고 그분의 명령을 지키고 순종하며 살아갑시다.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분을 경외합시다. 영생을 향하여 달려갑시다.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갑시다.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네, 오늘 같이 기도하죠. 여러분, 순종하는 삶이라는 것, 아, 주님께서 요구하는 삶입니다. 내 마음에 순종하는 게 아니라, 내 뜻에 순종하는 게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명령에 지켜 행할지어다. 그러면 너희들이 승리를 맛볼 것이다.